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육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, 바깥쪽 십 번 아라누리 치고 나옵니다. 그 안쪽에서는 사 번 라운더 천하, 십 번, 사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팔 번 캡틴 찰리, 이 번 헌터 드래곤, 삼 번 월드룰즈캣, 그 뒤를 오 번 투데이 퀸과 육 번 닥터리카가 따르고 칠 번 낭만대로, 구 번 강서루다 등이 중하위권, 일 번 얼로어와 십일 번 레몬 드래곤이 최하위권에 자리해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에서 이제 삼 코너 진입합니다. 삼 코너 안쪽은 사 번 라운더 천하가 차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만만찮은 걸음 보여주는 십 번 아라누리, 사 번, 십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, 그 뒤를 이 번 헌터 드래곤과 삼 번 월드룰즈캣, 팔 번 캡틴 찰리가 삼, 사 위권에서 뭉쳐있고 오 번 투데이 퀸, 육 번 닥터리카, 칠 번 낭만대로 등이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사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라운더 천하, 최시대 기수 사 번 라운더 천하 가장 앞서 있고 변함없이 십 번 아라누리 이 위 자리를 지켜고 그 바깥쪽으로 팔 번 캡틴 찰리 따라붙으면서 사 번, 십 번, 팔 번, 이 번, 삼 번 순으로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. 최시대 기수와 사 번 라운더 천하 이 위권과의 거리차 벌려나갑니다. 사 번 라운더 천하의 바깥쪽에서는 팔 번 캡틴 찰리가 따라붙습니다. 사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십 번 아라누리가 단독 삼 위권에서 삼 번 월드룰즈캣과 육 번 닥터리카, 칠 번 낭만대로 등과 함께 맞붙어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라운더 천하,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팔 번 캡틴 찰리, 송경윤 기수와 팔 번 캡틴 찰리, 안쪽에 있는 사 번 라운더 천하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라운더 천하, 바깥쪽 팔 번 캡틴 찰리, 사 번, 팔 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를 육 번 닥터리카가 따랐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삼 경주 최시대 기수와 사 번 라운더 천하, 직선주로 막판 팔 번 캡틴 찰리가 바짝 따라붙으면서 사 번 라운더 천하에게 거세게 도전했습니다. 최시대 기수와 사 번 라운더 천하가 안쪽에서 선두 자리를 지켜내고 송경윤 기수와 팔 번 캡틴 찰리가 이 위로 그 뒤를 어느 정도 거리차가 벌어진 채로 김동현 기수와 함께한 육 번 닥터리카가 삼 위로 따랐습니다. 사 번, 팔 번 두 마리 앞서면서 복승식 십칠 점 일 배.